자, 두 자연수 A, 얘들아, 여기 자연수 이거 놓치시면 큰일 납니다. 자연수 동그라미 치시고 뭐라고 써야 돼? 뭐라고 써야 돼? 숫자 조건이라고 써야 되잖아. 그치? 미지수의 개수보다 실의 개수가 더 적어도 우리가 숫자 조건 가지고 풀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반복되는 게 뭐야? 내가 x제곱 마이너스 x를 large a라고 치환을 하시면 a, a 플러스 3 그리고 ka 플러스 8 그리고 얘가 a 플러스 small a, a 플러스 small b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인 거죠. 여기 좌변에 있는 거 전개하시면 large a 제곱 3 플러스 k large a 플러스 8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얘들아, 여기서 small a 더하기 small b가 3 플러스 k가 된다라는 거고요. a랑 b를 곱한 건 8이 된다라는 얘기랑 똑같아. 그러면 여기서 a랑 b가 자연수고 곱해서 8이 되는 게 몇 개 없어요. 1이랑 8도 있고 2랑 4도 있죠. 그러면은 3 플러스 k가 뭐가 될 수 있는 거야? 3 플러스 k는 9가 될 수도 있고요. 3 플러스 k가 6일 수도 있네. 그럼 k 값으로 가능한 거 뭐랑 뭐 있어? 6이랑 3 둘을 더하시면 9. 넘어가서 526번 한번 해봅시다. 시작. 요 방정식의 한 허근은 오메가라고 한대. 그럼 요 친구는 봤을 때 얘들아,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시면요. 얘네 둘 합한 것과 얘네 둘 합한 게 지금 같지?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1을 지금 무조건 근으로 가지고 있을 거야. 요렇게. 그럼 여기서 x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는 0에서요. 여기는 실근이고 여기서 지금 허근 두 개가 나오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오메가랑 오메가 바 얘가 지금 2가 되고요. 오메가 오메가 바는 2가 되네. 그럼 이 친구는 보시면 이렇게 돼요. 오메가 오메가 바 마이너스 1 아니 마이너스 오메가 이거의 n제곱인 거야. 그러면 여기서 이 두 허근을 보시면요. x라는 거는 근의 공식 빨리 써보자. 그러면 얘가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1이 돼요. 1에서 2를 빼는 거니까. 그럼 얘는 지금 1 플러스 마이너스 i 이렇게 되겠죠. 누가 오메가고 누가 오메가 바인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 그런데 여기서 일로 와 보시면요. 얘가 2 마이너스 오메가의 전체 n승 이렇게 되고 얘가 마이너스 1024야.
그럼 봤을 때 두 가지 가능성이 있어요. 2에서 1 마이너스 i를 뺐을 수도 있고 2에서 1 플러스 i를 뺐을 수도 있어. 그러면 이 친구는 뭐가 되는 거냐면 1 플러스 i가 돼요. 그치? 그 다음에 이 친구는 1 마이너스 i가 됩니다. 그럼 얘들아, 여기서 1 플러스 i를 제곱을 하시면 뭐가 나와? 2i가 되죠. 그치? 그러면 이런 얘기야. 2i의 2분의 n제곱이 마이너스 1024가 된다는 거지. 2i를 제곱하면 뭐가 되는데? 마이너스 4가 되지. 자, 이 친구는 지금 마이너스 2i의 2분의 n제곱이 되고 얘가 마이너스 1024가 된다는 거예요. 두 가지 경우에서. 근데 생각해보면 2의 n분의 2의 2분의 n승 이렇게 됐을 때 1024가 나오려면 요만큼이 10이 돼야 돼. 맞아요? i의 10승이라고 하면은 얘들아 뭐가 되지? i의 2승이 되고 마이너스 1이 돼요. 그러면 여기서 2분의 n이 10이 되는 순간에는 n이 20인 거야. 그치? 이때 마이너스 1024가 나와. 이것도 생각을 해보시면 여기가 또 10이 되는 거니까 이때도 지금 마이너스 1024가 나와요. 그래서 이거여도 되고 이거여도 되고 상관없다라는 거야. 결국에 n은 얼마였다? 20이었다. 정신 차려봐, 승현아. 밖에 가서 젤리 먹고 올래? 괜찮아? 눈에 힘 줘. 뒤에 나가서 듣던지. 밑에 거 보세요. 이번 문제에서는 지금 Z랑 Z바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러면 내가 얘를 보고 Z랑 Z바가 어떤 2차 방정식의 두 허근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돼. 얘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의 두 허근일 거예요. 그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친구 오메가 저, 그쵸? 그럼 이 친구는 지금 x 플러스 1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라는 3차 방정식의 두 허근인 거야. 그러면 얘는 지금 x 3승 마이너스 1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니까 오메가 Z라고 쓸게요. Z 지금 3승이 마이너스 1이 되는 순간이고 Z 6승이 1이 된다. 그러니까 거듭제곱의 주기가 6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얘들아, Z랑 Z바가 곱해서 1이니까 내가 이 Z바를 Z분의 1이라고 고칠 수가 있어. 그럼 얘는 지금 Z 6승분의 1이야. 마찬가지로 이 Z bar 제곱 같은 경우도 Z 제곱분의 1로 고칠 수 있어. 그러면 여기서 얘도 Z 6승분의 1, Z 6승분의 1, Z 6승분의 1, Z 6승분의 1이 된다는 거죠. 그럼 최종적으로 Z 6승이 몇 개 있었어? Z 6승분의 1이 5개. 그래서 Z 6승분의 5가 되는 거예요. 근데 승현아, Z 6승이 얼마였어? 1. 그래서 답이 뭐야? 1분의 5가 되니까.
1분의 5니까 5죠. 그치? 괜찮아? 다시 1분의 5는 5야. 필기해봐. 봐봐. 지금 여기서 1은 지금 무조건 근으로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자신감 있게 1 그냥 마이너스 3, k 플러스 3 마이너스 k 조립제법 씁니다. 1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x 마이너스 1하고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k. 그러면 여기서 알파 베타가 얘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알파 더하기 베타는 지금 3이고 알파 베타가 지금 k네. 근데 우리가 지금 또 알고 있는 거는 얘네들이 직각삼각형의 세변의 길이가 된다는 거야. 얘들아, 그러면 우리가 피타고라스를 쓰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건 누구냐면 빗변을 찾아내는 게 중요해요. 생각해봐 얘들아. 1은 빗변일 수가 있을까? 얘네 둘이 합해서 3인데? 1이 여기서 제일 길 수는 없는 거야. 얘네 둘을 합해서 지금 평균이 2분의 3이잖아. 무조건 1보다 크단 말이야. 그러면은 알파나 베타 중에 둘 중에 하나가 지금 빗변이 된다는 거야. 근데 우리가 누가 알파고 누가 베타인지 이런 걸 안 정해놓고 썼으니까 이 중에 그냥 큰 게 베타라고 그냥 가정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됩니다. 1 더하기 알파 제곱, 얘가 베타 제곱이 된다라는 게 직각삼각형의 변의 길이라서 그런 거야. 그러면 여기서 내가 베타 대신에 이걸 집어넣으시면 돼요. 베타 대신에 3-알파를 집어넣고 1 더하기 알파 제곱이라는 건 알파 제곱 마이너스 6알파 플러스 9. 그래서 알파 알파 날리고 6알파가 얼마다? 6알파가 8이다. 그럼 알파는 지금 3분의 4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베타는 뭐가 되는 거냐면 합해서 지금 3분의 9가 돼야 되니까 3분의 5가 되는 거야. 둘 다 1보다 큽니다. 그쵸? 그러면 우리 지금 틀리지 않았어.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하는 거는 지금 이렇게 되는 거고 얘네들을 곱하시면 9분의 20. 따라서 얘랑 얘를 더한 값은 29다 라고 답을 내시면 되죠. 할 수 있겠어요? 네, 필기해보세요. 그리고 지금부터 245쪽까지 다 풀고 채점하고 오답하시면 돼요. 앞에 교과서 전부 다.